운동을 왜 내려놓지 못할까요, 여러분? 30파운드 덤벨까지밖에 없어가지고 저중량 운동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실패 지점까지 고반복으로. 내비를 찍어봤거든요. 5시간 42분을 일단 오늘 운전해야 됩니다. 이게 첫날이고 다음날도 한 6, 7시간 운전을 해야 됩니다. 서울, 부산을 갔다가 대전을 가는 거네, 그럼?
그렇지, 거리는 그렇게 되지. 프란시스코를 벗어나기 위해서 베이브리지 지난다.
아빠가 얘기해.
프란시스코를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베이브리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나라에서 계속 이런 도로 갑니다. 주유를 해야 되는데 가솔린 맞겠지 이거? 막 경유 들어가는 거 아니겠지? Excuse me, sir. It's our first time.
You might have to go inside and then tell. Put 30 on pump 2. Yeah.
Thank you.
Thank you.
Have a great day.
Let's go.
Cash로 해?
카드가 안 돼서 현금으로 지금 계산을 했고 이해가 안 되네. 왜 카드가 안 되지? 기름 넣기 쉽지 않네. 네, 이제 가는 길에 잠시 쉬는 데를 들렸는데 중요한 건 전부 다 여기도 백인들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딱 저기 안에 이제 오줌 싸러 들어가는데 싹 다 쳐다보더라고요. 약간 당당히 오줌 갈기고 나왔습니다.
다 덥다고 했는데.
왜 이런 데 안 나고 처음엔 뭐라 했는데 나름 좋네.
아니, 싫어.
<laughs>
먹고 남자.
이거 말고 다 좋지.
이런 게
아유, 이런 데는 그냥 구경만 하면 되지. 이렇게 추운 데서 먹어야 되냐고. 먹는 건 따뜻한 데서 먹으면 되지.
좀만 오니까 완전 이제 나무는 하나도 없고 사막으로 변하면서.
내일은 10시간 가야 돼, 10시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무려 5시간 반 운전하고 윈네무카라는 곳을 왔고 여기서 하루 자고 이제 또 내일은 운전을 더 해야 돼요. 와, 미친 이런 데를 빌렸네. 욕조랑 방이 두 개네요, 두 개. 오늘 저희가 하루 묵을 에어비앤비 숙소고 좋네요, 여기도. 이런 게임기는 왜 있지, 게임기? 에어비앤비 좋은 점, 엄마가 해주는 거 먹을 수 있다. 여태 사 먹다가 밥다운 밥을 먹겠네요.
아, 어머, 어떡해. 잘 먹자. 맥힌 가족도.
뭐 운전은 쉽네요, 미국에서 하는 거. 그냥 크루저 키고 핸들에서 손 떼고 가면 돼. 12,000원짜리 맞나? 12,000원.
13,000원이라고 해주세요.
13,000원짜리.
14,000원.
6시간 반이라고 적혀있긴 한데 거의 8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렇게 운전해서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 한번
저 아이다호 폴스가 목적지.
아이다호 폴스로 가는 중.
뭐 맛 알아. 난
한참을 온 것 같은데
네, 국도의 길도 엄청 좋습니다.
고속도로 중간에 잠깐 내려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 와, 진짜 우리나라에선 절대 볼 수 없는 환경이네요, 여기. 미쳤다. 지금 이제 2시간 36분. 이틀 동안 거의 1200km 운전한. 이렇게 해도 미국에 한 5분의 1도 안 간 거죠, 사실. 횡단 어떻게 하냐, 진짜.
물 준다.
그러니까. 막 중간중간에 그냥 도로 근처에 이렇게 있고, 도로 없는데 저 멀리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 잠시 점심 먹으러 들렸는데 흔한 미국 피크닉 view 미쳤습니다.
야, 이따 이거 봐봐. 잡나?
아, 비 온다. 이게 오늘 에어비앤비인데 비밀번호가 어? 021469를 눌러야 되는데 두 번 누르면 0인가? 0, 2. 제발 맞아라, 제발. 비 존나 온다. 아닌데? 씨발. 아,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됐어. 01469 어떻게 누르냐? 01469. 미친놈 아니야, 이거를. 진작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안 되는데?
아니, 미스터 너무 했다, 지야.
아이, 미친 이 새끼. 에어비앤비 별점 빵점이다. 두 번째 숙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또 들어왔네. 방이 또 두 개네, 여기. 와. 지금 운전할 때 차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긴급하게 렌트 회사에, 가까운 렌트 회사에 가려고 합니다. I think there's some problem, but yeah, nothing alarm from car.
Only other corporate cars I've got have all come in on exchanges and have damage, so I don't have any current functioning vehicles that can go back to San Francisco. I'm a licensee. I'm independently owned and operated. The nearest corporate location is Salt Lake City, and they
So you mean we have to go Salt Lake City, or
if it's still drivable, yeah.
if problem happens, then
Salt Lake City is a corporate location. They can do an exchange for you without a problem.
but before we arrive Salt Lake City, if problem happens,
Then you call Hertz Roadside, they will tow one out to you.
From a corporate location, but I don't have any corporate vehicles that I can put you in that can go back to California.
Okay, we got it. So, if we get here, but if they don't change our car, it's not sure, right?
I don't know what they'll do for you.
So where do you have to call? 차가 아무 문제 없어야 될 텐데요. 일단은 여기서는 당장 해결이 안 된다 그러고 다른 대도시로 가서 이제 얘기를 해보라고 하는데 참 대책이 없네요, 진짜. 이렇게 가다가 만약 사고 나면 어쩌려고. 부모님도 이렇게 같이 타고 가는데 뭐 아빠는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걱정이 좀 많이 되네요. 일단 내일 한번 조심히 몰아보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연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오후 9시예요. 오후 9시인데 참 믿기지 않지 않나요?